수고했다, 수고했어. 야.
어, 수고했다. 자, 이제 사 강 대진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석주 위원장님의 입회 하에 공정하게 추첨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골 때리는 그녀들 GIFA컵 사 강에 진출한 팀은요, 국대 패밀리, 구척장신, 원더우먼, 월드클래스, 어, 각 팀의 네 분의 감독님께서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GIFA컵 우승까지 딱 두 경기씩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대진이 정말 중요하겠습니다. 육 강전에서 직전 경기를 했던 원더우먼과 월드클래스, 이 두 팀은 사 강에서 붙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서로 다른 시드에 배정이 됩니다. 남은 국대 패밀리와 구척장신, 대진은 감독님들의 공뽑기를 통해서 결정하겠습니다. 혹시 어디랑 맞붙고 싶으신지 김병지 감독님은?
어, 저는 국대. 왜냐면 여기는 해봤고 안 해봤어요.
예. 어, 아, 국대 패밀리랑 월드클래스가 안 붙어봤나요?
네. 네, 제가 맞고 나서는 안 붙었는데, 야,
최근에? 어,
너는 누구랑 하고 싶어?
저는 국대랑 해보고 싶어요.
아 그래?
네, 요즘 국대랑 해보고 싶어요.
아 그래?
아니, 위원장이 또 봤을 때도 국대가 제일 약해 그랬지. 제일 약해. 제일 약해.
죄송한데 저희 동네 북 아닙니다. 뭐 다 국대 국대 그러는데 우리 우리 국대가 그런 팀이 아니에요.
지금, 지금 위원장님까지 동네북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일 약해.
우리 국대가 이런 팀이 아니었는데.
어, 백지훈 감독님과 이영표 감독님이 공뽑기를 통해서 결정할 텐데요. 노란색 공을 뽑은 감독님이 맞붙고 싶은 상대팀을 결정하는 겁니다. 동시에 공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안 봐야 돼, 안 봐야 돼, 이렇게.
예,
아, 쥐고만 있으면 되네.
어, 안 보고. 어, 그렇지.
그렇죠. 쥐고, 예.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싸우는 거 아니야?
자, 뽑아주세요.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예. 하나, 둘, 셋!
어이.
와.
아!
선택권을 가지고 있어.
야.
야, 백지훈 감독에게 선택권이 왔습니다. 사 강전에서 맞붙고 싶은 팀.
선택권이네.
자, 원더우먼입니까? 월드클래스입니까? 자, 백지훈 감독님, 국대 패밀리 엠블럼을 붙고 싶은 팀 옆에 직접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마음의 정리가 아직 안 됐는데.
어, 저는 국대.
저는 국대랑 해보고 싶어요.
위원장이 딱 봤을 때 국대가 제일 약해.
그래, 형이랑 하자.
자, 재진한테 가.
자, 국대 패밀리 어딥니까?
재훈아!
어? 국대 패밀리 어딥니까?
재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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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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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아!
어? 어딥니까?
딱 봐도 원더우먼.
어?
와, 원더우먼이야. 내가 봤을 때. 야.
좋아, 좋아.
와!
원더우먼과 국대 패밀리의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IFA컵 사 강 대진 원더우먼 대 국대 패밀리, 월드클래스와 구척장신의 대결이 성사됐고요.
음, 아주 뭐 이 세 팀의 경기력은 되게 좋은데 뭐 우리 저 이영표 감독님은 상대를 진짜 못하게 만드는 경기를 하니까 시청률에 영향도 있어서 난 걱정이 많이 돼.
아, 근데 이제 발락까지 이제 했기 때문에 사 강에서는 재밌는 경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대진과 관계없이 가장 제작진에게 화색의 도입니다. <laughs>
전력적으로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강한 상대를 좀 이기면서 올라왔는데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제 빌드업을 시-, 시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빌드업 비중을 좀 높여서 좀 더 패싱 플레이를 하려고 하거든요. 우리에게는 아주 큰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